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안! 닝구닝구 준닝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펠리오스 영원석 모두 다 채운 기념으로 아펠리오스에 대해서 소소한 팁 같은 거를 알려드리려고 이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이 영상은 아펠리오스에 대한 기본 지식이 있는 사람들을 기준으로 설명을 할 거고요. 그래서 5개 무기의 효과랑 아펠 자체의 메커니즘 같은 경우는 설명이 안 돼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시너지 맞는 무기 관리하기. 아펠리오스를 할 때 많이들 힘들어하시는 부분이 무기 관리인데요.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 처음에 이렇게 만월총이랑 절단검을 들고 있을 때 절단검을 먼저 전부 소비하게 되면 자동으로 시너지가 맞는 무기끼리 조합이 돼요. 지금 잘 알려져 있는 아펠리오스의 시너지가 맞는 무기 조합은 중력포, 화염포, 그러니까 포는 포끼리, 그리고 절단검, 반월검, 검은 검끼리, 그리고 약간 번외편 느낌으로 반월검이랑 만월총, 이 세 조합이 가장 시너지가 잘 맞는 조합이라고 평가가 되는데, 이제 아펠리오스 무기는 기본적으로 만월총, 절단검, 중력포, 화염포, 반월검 순으로 돌아갑니다. 그리고 이때 절단검, 만월총, 중력포, 화염포, 다시 돌아온 절단검, 반월검 순으로 소비를 할 시 제가 앞서 설명했던 시너지가 가장 잘 나오는 세 가지 조합을 자연스럽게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. 바로 보여드릴게요. 일단 먼저 절단검을 다 소비를 합니다. 자, 절단검을 다 소비를 하고 그 다음 순서는 이제 만월총이죠. 만월총 탄약을 다 소비를 해요. 자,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제가 첫 번째로 말했던 중력포와 화염포, 포 두 개를 가지고 있는 시너지가 좋은 조합이 완성이 되었죠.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중력포를 소비하게 되면 이렇게 반월검이 나오죠. 그리고 그 후 이제 화염포를 전부 다 소모하게 되면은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이제 시너지 좋은 무기 중에 두 번째 반절검 조합이 완성이 되죠. 절단검, 반월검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제가 절단검을 먼저 다 소비를 하게 되면 이렇게 제가 언급했던 시너지 좋은 무기 조합 중 세 번째 마지막 반월검, 만월총 조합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꽤 잘 알려져 있는 잡기술이죠. 이제 탄약을 10발씩만 남기고 스킬을 쓰면은 최대 4번까지 연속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네, 지금 무기 탄약을 10, 10 맞춰놓은 상태고요. 콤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뭐 이런 식으로 Q를 최대 4번까지 우겨 넣을 수 있어요. 네, 다음에 제가 알려드릴 거는 오브젝트 먹을 때 반월검 스택 관리하는 법인데요. 예전에 아펠리오스는 반월검 스택이 에픽 몬스터, 그러니까 드래곤이나 바론을 공격할 때는 스택 지속시간이 초기화되어서 절단검, 반월검, 반절검 조합을 사용해서 엄청나게 빠른 스피드로 바론을 잡을 수 있었는데 10.13 패치에서 이제 에픽 몬스터를 때려도 더 이상 반월검 스택이 초기화되지 않게 바뀌면서 체력이 낮은 드래곤은 몰라도 바론 같은 경우에는 반월검 스택이 사라지면 잡기가 조금 힘들게 되었어요. 이런 식으로 스킬을 아무리 우겨 넣는다고 해도 반월검 스택이 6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반월검 스택 지속시간이 끝나는 타이밍과 절단검 Q 스킬의 쿨 타임이 다시 돌아오기까지의 한 2초 정도 delay가 있는데 이때는 좀 현자 타임이 크게 오거든요. 스택이 쌓이지 않은 반월검은 데미지가 그렇게 강력하지 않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바론을 잡는 게 절단검 반월검 조합으로는 이제 힘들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이걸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만월총 반월검 조합을 사용하는 건데요. 반월검으로 시작해서 포탑을 깔고 포탑의 표식 때문에 반월검 스택이 쌓이죠. 스택이 사라질 때쯤 만월총으로 무기 변경 후 Q를 사용해서 표식이 하나 더 쌓이고 그리고 스택도 하나 더 쌓이고 지속시간도 초기화가 됩니다. 그리고 다시 반월검으로 돌아와서 반복해요. 이게 말로 하면 조금 힘들 수가 있는데 제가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렇게 반월검, 만월총 조합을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. 이 상태에서 만월총부터 시작을 합니다. Q 스킬을 써서 스택을 1stack 쌓고 포탑을 바로 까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포탑이 만월총 스택을 쌓으면서 반월검 스택이 올라가는 게 보이죠? 그리고 다시 만월총 Q를 사용해 스택을 지속시간 초기화를 시켜줍니다. 스택을 계속 쌓으면서. 그리고 다시 반복. 이렇게 지금 반월검 스택이 순간적으로 15까지 올라가는 게 보이셨죠? 절단검 반월검 조합을 사용했을 때는 이제 6stack에서 중간중간에 쿨 타임도 돌려가면서 약간 현자 타임을 겪으면서 바론을 잡아야 했다면은 만월총 반월검 조합을 사용하면은 스택을 꾸준히 유지하면서 바론을 잡는 게 가능해집니다.
아펠리오스가 출시된 지 꽤 된 챔피언이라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연구가 어느 정도 끝난 부분이 있어서 딱히 더 할 말이 없긴 하네요. 사실 영원석 2개 띵띵 채운 거 자랑하려고 올리는 거임. 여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저는 3일화 출시 후에 3일화 편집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시길.